네, 안녕하세요. 열정코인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11월 1일 오후 1시 16분 지나가고 있고요. 오늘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한번 눌러주시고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편하게 입장하신 다음에 여러분들 매매 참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벌써 한 주의 마무리인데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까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위쪽부터 날짜 잘 보세요. 바로 어제죠. 아더 14%, 온톨로지 13%, 니어 프로토콜 10%, 아카시네트워크 13%, 자, 세이 16%, 셀로 13%, 아크 14%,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8%. 자, 그리고 오늘 아침에 마스크 네트워크 30%까지. 자, 이렇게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급등을 앞둔 코인들 타점부터 그에 대한 근거까지 싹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로 언제든지 입장 가능합니다. 자, 비용 요구 절대 없어요. 100% 무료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이번 주 주말에도 지난주 주말과 같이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이러한 급등 수익들 전부 챙겨가실 분들은 빠르게 정보방 입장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제가 한 주를 마무리해서 가지고 온 코인은 바로 스페이스 아이디 요놈입니다. 정보방은 요렇게 먼저 진입을 해서 영상보다 빠르게 진입한 거 보이시죠? 자, 우선 스페이스 아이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요, 지금부터 단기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릴 거예요. 디테일한 부분들은 정보방에서 다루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입장하시면 되시고요. 우선 이렇게 일봉 차트로 한번 볼게요. 자, 우선 스페이스 아이디 같은 경우는요, 이 580원 주요 매물대 한번 보시면 요 구간, 이 구간에서 이 8월 초 요때 지지 안착에 실패하고 아래쪽 매물대까지 단기 조정으로 인해서 큰 하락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면서 이 435원과 580원 부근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기나긴 횡보가 무려 두 달 동안 이어져 왔어요. 그러다가 10월 3일을 기점으로 해서 추세선을 따라서 현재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상장된 이후에 요 120일 이동평균선을 처음으로 상방으로 돌파를 해주었고, 돌파 이후에는 완벽하게 지지에 안착해줬습니다. 그러면서 요 580원 위쪽 매물대 돌파를 정말 하루 걸러 하루 돌파 테스트가 꾸준하게 나오고 있었어요. 이렇게 돌파 테스트가 있다는 거는요, 결국에는 상방으로 돌파하려는 의지가 굉장히 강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아셔야만 해요. 자, 비록 어제 캔들 또는 지금 현재 캔들 또한 이렇게 음봉으로 이렇게 나와주고 있지만, 오늘도 윗꼬리를 이렇게 달고 이 580원을 돌파해주려는 움직임을 보인 만큼 이 구간의 저항 돌파는 이제는 예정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9월 말부터 유의미하게 매수 거래량들이 쌓이면서 최근에 121선 돌파 이후에 활발한 매수 매도가 이루어진 만큼 이 스페이스 아이디 시가총액 4,500억 원에 달하는 이 스페이스 아이디가 현재 시장 참여자가 더욱 많아졌음을 이 구간을 보면서 또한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9월 말부터 수차례 보시면 580원 주요 매물대 돌파 테스트가 나와주고 이후에 안정적인 상승 흐름과 더불어서 활발한 거래량 그리고 수차례 돌파하려는 의지, 저점을 올려주는 모습 이런 것들로 인해서 상방으로 돌파하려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더불어서 이 ascending triangle 상승하는 삼각수렴 끝부분에 있죠. 이 패턴에서는 수렴 끝에서 상방으로 발산하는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우리가 지금 가격대에서 매수하게 되면 충분히 다음 매물대인 이 790원대까지는 단기 시나리오를 완벽하게 그려볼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매수 찬스가 되는 거예요. 정말로. 며칠 남지 않은 11월 5일 미국 대선이 종료되면서 본격적인 코인 시장에 수급이 들어올 경우에는요, 이 다음 구간인 975원대까지 이 구간까지도 우리가 상승으로 인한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굉장히 매력적인 타점이자 매력적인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정말 어려울 것 하나 없습니다. 아주 쉽게 핵심만 설명드렸어요. 바로 이러한 확실한 근거를 토대로 투자에 나서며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는 실시간 수익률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급등합등 코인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제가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이러한 수익 이어가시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여러분들 편하게 입장하세요. 주말에도 운영하고 주말 수익까지 계속적으로 꽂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번 주말 수익까지도 여러분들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날 더욱 알찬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열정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